바로 안 가시고 잠깐 머뭇머뭇 하시다가 이제 별 말씀 없이 그러고 가셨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작별 인사하러 오신 것 같더라고요. 노무현 대통령님께서 어떤 세상을 만들려고 하셨는지 함께 고민하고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똑같은 시민으로 돌아왔습니다.
마이크 사셨는데 노래 한 곡 합니다. 이해졌네. 홀가분함 그런 게 그날은 좀 대통령님께서 기분이 되게 좋으셨던 제일 큰 이유 아닐까 싶습니다.
옛날에는 생활고로 일가족이 집단 자살하는 일이 많이 있었는지 이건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소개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투자를 하고 첫 다큐멘터리를 만든 무연두도시.
대통령님 10주기 추도식 참석을 못하면서 이제 페북에 글을 올렸었는데 10년 되면 이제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때 지사님도 아마 못 가셨잖아요. 그때 좀 심정이 좀 궁금합니다.
보석 이후에 아직까지 이제 페북이나 SNS를 하질 않고 있습니다. 보석 심리 과정에서 이제 SNS를 하지 않는 것도 이제 우리가 얘기했던 조건 중에 하나라 뭐 굳이 지금 보석 조건에 달려 있진 않지만 얘기를 했던 상황에서 도정에만 전념하고 도정과 재판에만 전념하고 따로 SNS 활동을 하지 않는다라고 했었는데 처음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대통령님 10주기 추도식에 참석하지 못하는 대통령님께 드리는 변명 같은 거죠. 대통령님께 미안합니다 이런 뜻을 담아서 정말 탈상을 하고 싶었는데 결국 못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잘 극복하고 대통령님께 다시 말씀드리고 저만의 10주기를 좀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 퇴임하셔서까지 이런 기록물들을 남기셨을까가 되게 궁금하더라고요.
대통령님 사실은 영상은 대통령도 이렇게 많이 남아 있는지를 대통령님도 잘 모르셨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서 늘 언론이라고 하는 프리즘을 통해서 대통령님의 말씀이 전달되니까 늘 왜곡돼서 전달되는, 그래서 좀 직접 내 얘기가 그대로 국민들에게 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갈증이 참 많으셨던 겁니다. 아마 그래서 우리도 같이 이런 기록들을 가능한 좀 많이 남기고 직접 대통령님의 육성으로 국민들한테 좀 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아마 그렇게 해서 남겨진 기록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사님께서 대통령님 곁에서 지켜보셨을 때 가장 멋져 보였을 때가 어떤 순간이셨는지.
오늘은 좀 쉬라. <laughs> 같이 그냥 고생하고 하니까 늘 미안해 하시는데 미안해 하시는 걸 밖으로 또 이렇게 대놓고 말씀하시는 스타일 아니니까 늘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럼 오늘은 쉬라. <laughs> 이게 이제 대통령님께서 표현하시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애정을 그런 식으로 표현하시는데, 그러니까 그럴 때 아, 이분이 우리를 참, 그러니까 본인의 참모나 비서만이 아니라 같이 뜻을 함께하는 동지로 생각하시는구나, 이런 걸 가끔 느낄 때, 그럴 때가 제일 멋있더라고요. <laughs>
지사님이 그 당시에 대통령님의 이 신명을 어떻게 보셨는지 하고 지금 현재 이 상황을 어떻게 잘 극복해 내셔서 이겨낼 수 있는 자신이 있으신지.
그 전날 마지막으로 우리 비서실, 그러니까 대통령 서재에 계시다가 보통은 담배를 찾으시면 전화로 이제 담배 한 대 주시게 하고 이제 찾으시는데, 그날은 비서실로 직접 오셨어요. 바로 이제 옆이긴 하지만 몇 걸음 안 되긴 하지만 오셔서 직접 담배 한 대 달라고 하시고, 또 담배를 드렸는데도 바로 안 가시고 잠깐 머뭇머뭇 하시다가 이제 별 말씀 없이 그러고 가셨는데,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작별 인사하러 오신 거더라고요. 대통령께서 이제 여러 그런 부담들 때문에 힘들어 하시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던 거죠. 이제 그게 이제 그런 게 우리는 이제 지금 제일 지금도 자책할 수밖에 없는, 이제 앞으로 평생 이제 그 빚을 우리가 지고 살아가면서, 그래서 저는 늘 그 빚을 갚기 위해서 두 번째 재판은 이제 제 재판에 대해서요, 이제는 자신 있다는 얘기 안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1심 과정에서 <laughs> 너무 이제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당연하지 않은 결론이 나왔고, 그래서 2심은 저도 함께 재판에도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안 되겠다는 거. 그게 도정에도 중요한, 도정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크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리 도민들께도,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도 제가 해야 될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도정은 도정대로 중요하지만 도정을 나름대로 빈틈없이 챙기겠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재판에 더 중요한 우선 비중을 두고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도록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걸 꼭 하겠다는 약속의 박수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 뒤에 계신 분들도 앞에 이렇게 빈자리에 오셔도 돼요. 예.
사랑합니다. 하트로. 대통령님!